보디발은 파라오의 친위 대장으로 보디베라는 온의 제사장으로 창세기에서 이름처럼 소개하고 있는데요. 이는 잘못된 번역으로 보디발과 보디베라는 파라오와의 관계를 나타내는 것으로 보디발의 히브리어는 푸티파르인데요. 푸티는 누구를 위한이란 뜻으로 푸티파르는 파라오를 위한을 뜻하고 있으며 보디베라의 히브리어는 푸티파로로 파라오의 아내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라오가 자신의 딸이자 그의 아내인 온 제사장의 딸인 아스낫을 요셉에게 아내를 삼게 하였던 것입니다. 파라오와 푸티파로는 살렘왕과 의로운 왕비, 곧 살람 말락과 차다크 말라키로 비유하기도 하였는데요. 세상 임금과의 싸움에서 이기고 돌아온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주었다 하는 것과 같이 세상 많은 시련을 겪으면서도 그에 대한 믿음을 놓지 않았던 요셉에게 아스낫을 주었다 하는 것과 같다 하겠습니다. 이는 에덴 동산 비유에서와 같이 알라임 후이께서 우리에게 곧 나에게 그 여자 하와를 이끌어 오셨다 하는 것과 같다 하겠습니다. 창세기는 수천 년이 지난 오늘날에까지 그 해독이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아 많은 아쉬움이 있습니다. 헬라어나 영어나 많은 번역 시도가 있었으나 예를 들면 킹제임스라는 이름으로 잘못된 번역을 아무리 완벽하게 번역을 한다 해도 처음 번역이 심각하게 잘못된 번역이니 별다른 의미는 없다 하겠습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창세기가 전하고자 하는 그 의미가 유일하게 요한복음에 있어 예수께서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길은 창세기에 있다 하겠습니다.